안녕하세요. 르바토님께서 급속 유청 제거를 어떻게 하는 건지 댓글을 남기셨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밭에서 농축을 시키는데요. 절대 손으로 짜지 않습니다. 저희는 손으로 짜는 것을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음, 뭐 다른 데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에스투디오를 운영하면서 터득한 기술은 이것인데요. 이렇게 유청을 제거하는 통도 있는데 어, 얘는 안에 스프링이 있어서 이렇게 스프링이 있어서 빼주는, 어, 눌려주는데, 개인적으로 얘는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이 통에 비해 생산되는 양이 적습니다. 집에서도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 밭대 정도 사이즈는 이게 저희 매장에서 사용하는 냉, 냉장고인데 가정용 냉장고죠. 네, 가정용 냉장고를 사용하는데 여기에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깨끗이 씻어서 바싹 말린 면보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펼쳐주신 다음에 짜잔, 이것이 저희 요거트 발효통이랍니다. 스테인레스로 해서 열 처리를 하여 멸균을 시킵니다. 어, 두유가 있을 때 멸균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두유를 여기에 붓기 전에 이 스테인레스를 자체를 뜨거운 물로 열 소독을 해서 멸균을 시켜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난 이유는 제가 스쿱으로 떠서 그래요. 이렇게 열 처리를 해줍니다. 지금 사용한 물이 엄청 뜨거워요. 열기 나는 거 보죠? 그래야지 멸균이 유지되기 때문에, 균들은 단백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균들은 열에 어, 살지 못하고 죽습니다. 뭐 가정집에서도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어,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이 두유 자체가 또는 우유 자체가, 우유가 좀 더 균이 자라기가 쉽지만 어, 아주 균들이 자라기 영양분이 풍부한 그러한 환경이기 때문에 이렇게 열 처리를 해준 다음에 원한, 만약에 이것을 전체 다 할 때는 그냥 부으면 되지만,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아주 요거트가 잘 될 경우에 단백질들은 이렇게 깔끔하게 순두부처럼 응겨붙고 물은 이렇게 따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릭 요거트 만들고 싶은 양만큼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잘 마른 다른 면보를 이렇게 위에 겹쳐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지금 이 저희가 이것을 떠먹는 요거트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묽은 것을, 이 떠먹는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어, 하루 정도 냉장 숙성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청이 더 잘 분리돼요. 그래서 요거트를 만드신 다음에 바로 이렇게 하지 말고 한 하루 정도 또는 네, 하루 정도 숙성시켰다가 유청이랑 충분히 그 자체로 분리된 상태에서 이렇게 농축을 시켜주면은 훨씬 빠르고 또 더 단단하게 빠른 시일 내로 얻을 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끔 이 자체로 유청이 잘 분리되지 않았고 아직 유청을 머금고 있는 상태에서는 어, 두유 자체가 빠져, 물이랑 같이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루 정도 숙성시켜 놔주는 것이 훨씬 유청 제거에 좋습니다. 그런 다음 동일한 크기의 밧드를 준비해서 이렇게 얹어 주시고요. 지금 이 안에 있는 요거트 자체가 조금 단단하기 때문에, 왜냐면 일 차적으로 유청이 분리된 상황이었잖아요. 아까 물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무게를 올려두시면은 균일하게, 균일한 면적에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안전하게 유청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뭐 고무줄 같은 거 묶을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밧드 두 개, 그리고 여기 판 하나, 그리고 면보, 깨끗한 면보 두 장, 이렇게 해서 여기에 원하는 무게를 얹으시면, 이렇게 무거운 걸로 이렇게 얹어 주시면은 어, 빠른 시일 내로 꾸덕한 그릭 요거트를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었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냉장고 안에 넣는 것까지요. 여기에 보시면 폭이 구백십이 밀리미터, 어, 구십일이라고 하는데, 어, 이거는 총 냉장고와 냉동실 포함해서의 폭이고, 여기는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하네요. 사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네, 쏙 들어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 층을 쌓아도 돼요. 만약에 뭐 친구들이 온다, 뭐 가족들한테 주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농축시킨 것들을 여러 층 쌓으면은 그 자체의 무게로 농축이 되기 때문에 네, 집에서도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어, 이 영상이 도움되었길 간절히 바라고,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주세요.